영화는 한 노년 여성의 목소리로 시작됩니다. 그녀는 과거를 회상하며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당시 프랑스 식민지였던 베트남 방학을 맞아 집으로 돌아가는 주인공인 15살 프랑스 소녀, 낡은 옷과 낡은 구두는 프랑스 소녀의 가난을 보여줍니다. 소녀에게 집은 숨 막히는지요? 오빠를 째려보는 소녀, 왜 그런 걸까요? 소녀의 가족은 아편에 중독된 폭력적인 큰 오빠와 연약한 남동생, 큰아들만 편애하는 엄마, itu? 그리고 일찍 돌아가신 아버지. 폴로. 폴로, come to bed. Nor of Pierre, nor of anything. He mustn't be afraid anymore. 동생을 지켜주려 했지만 자신도 큰 오빠의 폭력에서 자유롭지 못한 상황. This once h e s i s was t e s of Pierre. No, it's when he s o u t s i d e that I'm afraid. You're not afraid for Paul, you're only afraid for Pierre. answer why is i that t you love him so much and not us. 큰 오빠만 <laughs> 편애하는 엄마에게 속상함을 토로합니다. Still with you by then again. I can't be any longer. I went to Saigon to ask for Pierre's repatriation. It's not possible anymore. 방학이 끝나고 기숙학교로 돌아가는 날, 가족들이 나가자마자 문재하 큰 오빠는 생활비에 손을 댑니다. 소녀는 변함없는 그 자세로 배를 타고 가는 중입니다. 그때 사람들 사이를 비집고 검은색 고급 승용차 한 대가 배에 오릅니다 그런 그녀를 누군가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는 부유한 중국인 청년 고급 자동차와 값비싼 양복을 입은 그는 누구보다 세련되고 여유로운 모습입니다 이렇게 용기를 낸 그는 소녀에게 다가가서 떨리는 마음으로 담배를 내밀며 말을 겁니다 -smoke. 조심스러운 감정이 느껴지고 소녀는 별다른 반응을 보이지 않는데 a young girl on a 소녀의 무관심에 남자는 씁쓸함을 드러냅니다. 모자를 칭찬하자 소녀가 관심을 보입니다. 그렇게 두 사람은 함께하게 됩니다. You know 소녀는 우아하고 부유한 장관의 아내를 동경하며 그녀의 모습을 숭배했던 것입니다. 부러운 눈빛은 지옥 같은 가족에게서 벗어나고픈 마음이 드러나고, 남자의 차에 올라 타기 숙사로 향하고 국가의 반지를 낀 그가 눈에 들어옵니다. Silicon High School. Yes, but I sleep e l s e w h

낯설지만 왠지 모르게 끌리는 소리, 처음으로 느껴보는 설렘과 전 어느덧 기숙사에 도착하게 되는데, 그 순간 두 사람 사이에는 설명할 수 없는 긴장감이 흐르게 되고. 아쉬움을 가득 남긴 채 작별하게 됩니다. 기숙사로 돌아온 소녀. 그녀는 친구에게 그 남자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기숙학교의 소녀와 친구 엘렌만이 백인이라 서로에게 더욱 의지하며 지냅니다. 헤어진 다음 날 남자는 다시 소녀를 찾아왔습니다. 그를 본 소년은 망설임 없이 다가가, 이들은 다시 한번 서로의 마음을 확인한 뒤 아쉬움을 뒤로한 채 소년은 학교로 돌아갑니다. 마침내 정식으로 다시 만난 두 사람. 두 사람은 철렁 시장통으로 들어가, 독신남의 방이라 불리는 곳으로 향하게 됩니다. 당시 돈 많은 중국 남성들은 여러 명의 첩을 두는 것이 당연한 문화였기에 이런 이유로 시장통의 미래 장소가 따로 마련되어 있었다고 하네요. I don't want you to talk. Just do as usual. That he can't do such a thing, so she's the one who does it. Button by button, sleeve by sleeve. a 사랑을 나누고. A girl that isn't a virgin anymore can no longer find a husband. It's no longer possible after that. If I wanted to marry you, I'm Chinese. I'm sorry. Chinese? I don't like the Chinese very much. <laughs> 서로에게 곧 다가올 이별에 대해 아무렇지 않게 대화하면서 o r r y I'm sorry. I'm sorry. I'm sorry. I'm s o 그럼에도 두 사람의 관계는 점점 더 깊어져 가는데 그렇게 다시 시작된 대화. 남자는 집안에서 정해준 정혼자가 있었고. We 다시 집으로 돌아온 소녀. back from 사이건 i told you a friend and this where did you sleep tuesday and wednesday slept with my friend from v i e t n a is that what you want me to say don't let her get away daughter looks like a whore my mother 소녀는 남자를 가족에게 소개 하고 소녀의 가족들과 식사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소녀의 가족들은 그에게 무심함을 넘어 모멸감까지 느끼게 하는 태도를 보입니다 because he's Chinese, because he's not white. 그리고 당연하다는 듯 가족들은 계산을 남자에게 넘기고 졸던 엄마는 남자의 돈을 보자마자 경박한 웃음을 보입니다. <웃음> 그는 복잡한 감정들이 교차하며 슬픔에 잠기고 숙소로 돌아와 억눌렀던 분노를 쏟아냅니다. 그에게 받은 돈을 엄마에게 줍니다. 학교에 자유시간을 요청하며 돈에 눈이 먼 엄마는 딸과 남자를 대놓고 만나게.

남자는 아버지에게 아, 소녀와 결혼했으면 하는 바람을 비춰보지만 거절당하게 되고 두 사람의 미래는 알수 없는 상황으로 정개입니다자 오늘은 1992년에 개봉한 영화 연인을 깊이 있게 리뷰해보았습니다. 이 작품은 장자카 아노 감독이 연출하고 제인 마츠와 양가위가 주연을 맡았죠. 영화는 마르그리트 듀라스의 반자전적 소설을 원작으로 하고 있습니다. 즉 단순한 허구의 로맨스가 아니라 실제로 작가가 10대 시절 겪은 경험이 투영된 작품입니다. 하지만 이 영화는 단순히 금지된 사랑만을 다루지 않습니다. 가난, 가족의 붕괴, 인종 차별, 사회적 계급 차이, 그리고 개인의 욕망과 선택 이 모든 것이 복잡하게 얽혀 있습니다. 자, 과연 이두 사람은 사랑을 이룰 수 있었을까요? 영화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무비오르였습니다.